오늘은 정말 재미있었던 풍선 물대포를 만들어 볼게요. 풍선과 공기주입기, 아기용 바디워시, 물만 있으면 되고요. 공기주입기가 없으면 입으로 조심스럽게 불면 되세요. 풍선에 아기용 바디워시를 세 번 정도 짜주시고요. 거기에다가 물을 조금 넣어주시면 되세요. 풍선에 물을 다 넣었으면 공기주입기를 이용하거나 입으로 풍선을 불어주세요. 크기는 적당히, 너무 크게 불 필요는 없으세요. 자, 이제 바람이 빠지지 않게 꼭 잡고 흔들어 주세요. 흔드는데 물소리가 나다가 조금 흔들다 보면 물소리가 그치는 때가 와요. 그러면 풍선 안에 거품으로 가득 찼다는 거거든요. 그때까지 흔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보세요. 거품으로 가득 찼죠? 이때까지요.
벽을 향해서 쏘는 거야. 대포야. 라일이가 먼저 해봐. 잠깐만. 꼭 잡아, 꽉 잡아. 자, 저쪽 벽을 향해서 힘을 빼봐. 어때? 한번 그 벽 쪽으로 해서 한번 쏴보자. 우와. 아, 후야 어떻게 된 거야? <laughs> 라일아, 너 엄청 높이 쐈는데. <laughs> 잘 흔들어. 옳지, 누나처럼 흔들어, 후야. 이거 봐, 누나, 누나처럼. 옳지, 옳지. 소리가 안 나? 아무 소리도 안 나? 그러면 이제 벽에 대고 쏘세요. 아유, 후야, 너 어디다 쏘는 거야? 흔들어 주세요. 옳지. 자, 이제 시작. 이게 뭐죠?